이건 저의 로망, 싱가포르의 로망, 통캉.
Met this pretty thing and I knew I was wrong when I saw her.
원래 싱가포르이 무역 나라잖아요. 무역하던 배 이름이 통캉이래요. 근데 그 시절에 있던 배 두 대가 여기랑 지금 저기랑 하나는 바로 쓰고 하나는 이렇게 레스토랑으로 쓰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베스트 음식 보니까 와규가 베스트 음식이에요. 이거 첫 번째 거. 그리고 소고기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house wine, red wine, one glass, please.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너무 많이 먹었어요. 지금 거의 뭐 바다 사나이 된 기분이라서 오늘 또 마지막 날이고 또 이따 빨리 먹고 공항 가야 되거든요. 비행기. 솔직히 비행 장시간 하면 힘드니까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 와규. 제가 다른 나라를 많이 안 가봤는데 정말 야경 하나는 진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아까 걸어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정말 싱가포르만큼 좋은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와.
This is the Tajima from the Wagyu.
아.
This is the Tajima from the Wagyu.
와규.
This is the three kind of sauce, the Burmese, the red wine and the salsa sauce. One for the side dish.
Side dish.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와규야.
Enjoy, yeah.
아, 아, 뜨거워. 감자 생각보다 맛있다. 아, 뜨거워. 아, 감자는 뜨거울 때 또 먹어야 맛있거든요. 맛있다. 뒤집어 볼까요? 보면 타이밍을 알지 않습니까, 제가 또. 저는 요 정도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맛있다. 육즙. 너무 맛있다, 진짜. 갑자기 든 생각인데 청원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강 보고 와인 먹고 와규 먹으면 안 넘을 수가 없어요. 반지 안 줘도 돼, 이 정도면. 제가 1등입니다.